안녕하세요. 호서남초등학교 현은진 선생님입니다. 구름 노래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14쪽과 15쪽 펴주세요. 곡 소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곡은 조성이 다장조이고요. 으뜸음이 도가 되겠죠. 박자는 4분의 3박자가 됩니다. 그리고 빠르기는 모데라토 보통 빠르게입니다. 악곡 해설을 보면 정근 선생님 작사 그리고 이수인 선생님 작곡으로 굉장히 오래된 노래고요. 잔잔한 분위기를 느끼며 노래 부르기에 좋은 곡입니다. 구름을 보며 어머니를 떠올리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느껴보는 서정적인 가락의 악곡이라고 합니다. 자, 구름 노래를 부르기 전에 가사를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집에서 큰 소리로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숨표가 있는 곳에서 조금 쉬어 읽을게요. 저 멀리 하늘에 구름이 간다. 외양간 송아지 음메음메 울적에 어머니 얼굴을 그리며 간다. 고향을 부르면서 구름은 간다. 그럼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 멀리 하늘에 구름이 간다. 외양간 송아지 음메음메 울 적에 어머니 얼굴을 그리며 간다. 고향을 부르면서 구름은 간다.
바른 자세로 노래 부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의 그림을 보면 의자에 앉아서 부를 때의 모습과 서서 부를 때의 모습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의자 앞쪽으로 몸을 당겨 앉아 허리를 세우고 중심을 약간 앞쪽에 둡니다. 양손은 편하게 무릎 위에 놓고요. 양발은 자연스럽게 벌려 바닥에 디딘다고 적혀 있습니다. 서서 하는 걸 볼까요? 시선은 정면보다 조금 위쪽을 향하고요. 어깨에 힘을 빼고 가슴을 폅니다. 양손은 자연스럽게 내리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노래 부를 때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양발을 11자처럼 자세를 잘 잡고요. 두 번째, 턱은 조금 당기고 입 안을 크게 해서 정확한 발음으로 노래를 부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음 같은 거 부를 때 잘 안 되죠. 이때 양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 조금 더 쉽게 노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노래를 잘 부르는 방법을 선생님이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가사 전달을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악보대로 정직하게. 긴 음표와 짧은 음표를 악보의 표현대로 정확하게 하면 좋겠죠. 세 번째, 복식호흡을 꾸준하게 연습해야 합니다. 복식호흡은 우리가 숨을 내쉴 때 그리고 들이마실 때 배가 약간 부풀어 오른다고 하는데 이게 금방 되는 호흡 방법은 좀 아니지만 꾸준하게 연습을 하면 노래를 훨씬 잘 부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박자 지휘에 맞춰 노래 부르는 설명이 있는데요. 세 박자 지휘는 여기 그림에서 번호대로 1, 2, 3 여러분 손을 앞으로 내어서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수직으로 내리는 것만 잘하면 되겠습니다. 2번, 3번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래에 맞춰 지휘를 할 때 첫 박을 수직으로 잘 내리면 훨씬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울을 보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